판다와쏭. 안녕하세요, 애동 여러분, 푸덕이 여러분, 반갑습니다. 송바오입니다. 짜잔, 뒤에 빅북이 바뀌었죠. 아유, 이 녀석들 귀여워라. 드디어 전지적 루이 후이 시점 이 편이 출간하게 되었습니다. 아, 많이 기다리셨을 것 같은데요. 어제 열 시부터 예약 판매가 시작이 되었고요. 서점에서는 시월 이십사일부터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저의 글과 또 류정훈 감독님의 애정이 가득 담긴 사진들로 가득 듬뿍 알차게 꽉꽉 채웠으니까요. 많은 성원 부탁드립니다. 어, 우리 바오패밀리에게 소중한 추억이 담긴 멋진 선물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쿠키 영상에서 인쇄소에 방문해서 제작되는 이런 영상들도 좀 준비했으니까요. 끝까지, 어, 놓치지 말고 영상 시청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어, 한 주 동안 바오패밀리 잘 지냈고요. 우리 루이바오, 후이바오, 세컨하우스의 야외 방사장 적응 훈련도 시작을 했습니다. 아주 대견하게 잘하는 영상 모습 제가 맛배기로 조금 담았으니까 함께 만나보시죠. 바오패밀리 나와라! 세컨하우스 실내 방사장입니다. 조금 전에 오늘 두 번째 실내 방사장 나들이 훈련을 마쳤는데요. 짜잔! 시각적으로 조금 더 실내 방사장을 익히라고 저희가 문을 활짝 개방해두고 저 사이 통로를 다닐 수 있게 열어뒀는데 루이가 그 앞에서 <laughs> 제대로 자리를 잡았네요. 루이를 보면서 후이도 좀 와서 옆에서 누워서 실내 방사장을 좀 눈으로 익히면 좋을 텐데 아직 일 번 방이 제일 좋은가 봐요, 후이는. 그래도 오전에는 루이만, 오후에는 루이 후이 같이 나와서 적응을 잘 마쳤습니다. 아주 루이 후이에게 모험이 가득한 그런 공간이 되길 바랍니다. 짜잔. 아이코, 후이는 여기서 자고 있고 일어났네. 루이는 자 햇빛 들어오는 곳에 자고 있었구나. 어디 보자, 이 녀석들 잘 잤나? 응? 잘 잤어? 후이? <laughs> 이몽 사몽. 루이야 일어나세요. 루이야. 아유, 깊이 잠들었네. 실내방사장 가운데 자리를 잡고 대나무를 잘 손에 쥐었네요. 자, 이제 탐색해보자. 신나는 모험을 떠나보자. 실내방사장. 왜 일로 오냐? 오지마.
오, 루이 자세 제대로 잡았는데. 후이, 루이 곁을 벗어나지 말고 차근차근 주위를 둘러보고 꼼꼼히 확인해요. 위험한 행동 하지 말고 차분하게 판다스럽게 탐색해주세요. 잘하고 있네요. 우리 꼬맹이들 대견합니다. 역시 후이는 넓게 넓게, 우리 루이는 하나하나 꼼꼼하게 꼼꼼하게. 귀염둥이들.
진짜 삼각김밥 같아.
<laughs>
어, 미니 삼각김밥. 미니.
미니 삼각김밥.
음. 지금 타이밍 되게 좋을 때 왔다.
아, 진짜요?
지금까지 처음 앉는 거야.
잤어요, 혹시? 아, 진짜요?
후이가. 이렇게 앉아 있는 게 처음이야. 루이는 아까부터 저러고 있었고. 그 장면을 보셨어요? 내 바로 앞에서 뭐.
아이 좋아. 그래, 루이는 그렇게 자고. 아이. <laughs> 야, 뒤에 대나무에 관심 갖지 마. 여기 많은데 그걸 또 뜯는다고. 아우 잘 먹네. 어우 잘 먹는다. 먹고 자라 그냥 한숨 쉬어서. 대박이다 그러면. 아이, 편지 쓴다 루이가. 이 바위는 내 거. 오늘부터 내 거. 맛있는 간식 타임. 아, 우리 후이. 루이처럼 왕덩어리 당근이랑 같이 받았어요. 루이는 이렇게 잘 먹는데. 후이, 그 손에 들은 거 어떡할 거야? 쪼개 먹어 이제 네가. 야금야금. 그냥 먹어. 성장한 너의 모습을 보여줘. 그거 먹어야 돼 그냥. 야, 아, 안 돼. 루이가 뺏어갔다. 루이는 저녁 것까지 한 번에 먹었다. 작게 다시 가져왔다. 조금씩 먹어라. 어차피 먹을 건데 이게 작게 먹어야겠어? 네가 베어 먹으면 안 돼? 이제 손에 잡고 먹, 네가 베어 먹는 연습을 시켜줘야겠구만. 루이는 대나무 먹어. 이제 다 먹었어 루이는. 음, 대나무 먹어 루이야. 손이 이만큼 나오면 어떡한데? 야, <laughs> 눈, 눈 뭐야, 눈. 아니, 먹었다고. 너는 왕덩어리 두 덩이나 다 먹었어. 저녁에 또 줄게요. 우리 애기들 세컨하우스에 아주 잘 적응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실내 방사장도 어느 정도 잘 눈과 마음으로 익혀가고 있는 것 같아요. 먹는데 집중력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야, 여기 많은데 꼭 너네들은 서로 손에 들고 있는 거 뺏으려고 하더라. 남의, 남의 대나무가 더 커 보여? 더 맛있어 보여? <laughs> 이 대결의 승자는 어우, 딱 반으로 갈랐네요. 우리가 쌍둥이 아니랄까봐 똑같이 나눠 가졌네요. 야, 니네 집 너무 좋다. 니네, 니들 집. 루이후이 천국이네. 루이후이의 천국이야.
뒤통수를 가까이서 보는 장점도 있어요. 후이의 뒤통수. 근데 여러분들 이런 관람창 부딪히지 않게, 소리나지 않게 주의해서 관람해 주시고, 기기들, 스마트폰이나 카메라로 그렇게 잘 다뤄주시기 바랍니다. 이 친구들이 아직 이 공간에서 완전한 안정을 취하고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런 부딪히는 소리들 깜짝깜짝 놀랄 수 있거든요. 긴장감이 더해지지 않도록 잘 눈으로 담아주실 거라고 믿습니다. 그렇게 해주실 수 있으시죠? 루이야, 후이야, 잘 잤니? 아, 대나무 이불 잔뜩 깔고 잤구나. 응? 루이, 어쩐 일로 늦잠을 자고 있었어? 오늘은 후이가 일찍 일어났네. 쉬하는 중인가요? <laughs> 잘 잤구만. 후이 눈동자를 보니까 끔뻑. 아유, 아, 루이 일어나기 싫어. 더 자, 그럼. 후이 조용히 먹으래. 루이가 자기는 더 잘 거니까 바시락바시락 시끄럽게 하지 말라는데? 얘도 말 듣는 거 같으네. 조용히 하라니까 <laughs> 딱 멈추고 더 잘 거야? 아, 아, 한 번 더. 아, 오, 정상. 아, 네.
가져드시나요?
정신 상태도 정상. 손 줘. Good. 어이야. 봐봐, 봐봐. 잘했어요, 러바오. 음. 아이. <laughs> 괜찮아. 한 달에 한 번 잘 하는 거잖아. 맛있는 당근과 함께 성, 성기채열 해봅시다. 아, Good. 아유, 맛있다. 잘하네. 손 이렇게 꽉 잡았어. 계속 그래야 돼. 얘들아, 일어나. 이제 밖에 나가자. 루이가 먼저 출발해야지. 그래야 뒤따라오죠. <laughs> 따라다라따 따라다라따. 여기다가 우리 루이의 부사료를 올려놓으면 자리를 잡고 먹겠죠? 후이는 이쪽 자리로 유도를 해보겠습니다. 자, 이제 실내 방사장으로 가봅시다. 꼬리를 열었어. 맛있는 고구마가 나온 배출되는 꼬리, 꼬리문 개방. 루이가 역시 먼저 앞장을 서야겠지요. 저 끝으로 가서 먹어. 맛있는 부사료랑 대나무 그쪽에 갖다 줬어요. 루이 출동. 안 가? <laughs> 저 끝에 가면 있다니까.
아, 거기서 쉴 거예요. 그래요. 거기서 쉬었다가 가도 좋은 방법이지. 쉬엄쉬엄쉬엄 가세요. 이제 후이도 나갈 거예요. 좋아요. 그 사이 우리 루이는 저 끝에 가서 맛있는 부사리와 대나무 앞에 자리를 잡았군요. 어, 이번엔 후이의 세컨하우스 모험이네. 뒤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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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뚱. 그래, 거길 자리 잡아. 귀여운 쌍둥이들 루이 후이가 실내 방사장 생활을 잘 적응해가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실내 방사장에서는 이 장소가 이 친구들에게 최적의 장소인 것 같습니다. 바닥도 그늘져서 제일 차고 문도 안 부시고요. 편안하게 대나무를 먹을 수 있는 장소가 이곳이 될 것 같아요. 그치, 루이야. 루이가 이렇게 가까이 있는 듯이. 우와, 우와. 그동안 가까이 만나보고 싶으셨던 분들 소원 성취 가능합니다. 하지만 어, 이 유리창에 스마트폰이나 카메라, 물품들이 이렇게 부딪히지 않게 관람에 주의를 꼭 부탁드립니다. 여기 많은데 또 후이 먹고 있는 거 뺏으러 가는 거 아니야? 아니거든요. 지나가는 길이거든요. 후이도 가까이서 볼 수 있고요. 세컨하우스에서 쌍둥이의 매력을 마음껏 느껴보세요. 와, 제가 의도한 <laughs> 위치에 루이와 후이가 자리를 잘 잡고 맛있게 대나무를 먹고 있군요. 좋아, 좋아, 좋아. 완전 최고의 장면이네요. 많은 분들이 더운 여름에 고생해서 만들어주신 세컨하우스야. 감사한 마음으로 사용하거라.
어, 올라갔어. 안 올라갔어.
이것저것 궁금한 게 많네요. 꼼꼼하게 확인하고 있어요.
우와, 아주
응? 거기도 올라가 볼 거야? 오늘 루이가 호기심이 많은데. 루이야, 후이 어디 갔어, 후이? 후이 또 저 아래 동굴에 가서 자라갔지. 후이 좀 나오라 그래, 동굴에서. 어허, 쑥이랑 마늘 좀 넣어드려. 백 일 동안 여, 열심히 먹으면 송바오 될 수 있다. 일어나. 후이야, 맛있는 간식 먹자. 올라와, 올라와. 루이야, 루이는 좀 늦게 잠들어서 좀 더 잘 것 같은데. 거기가 시원하고 제일 아늑한가 보네. 깜짝같이 숨었다. 요 녀석들이 안 보인다. 다들 이제 숨은 그림 찾기 해야 돼요. 이렇게 입장하시면 어우, 루이를 제일 먼저 만나보시게 되겠군요. 방금 부사료를 먹었어요. 아이고, 후이는 벌써 식사를 시작하셨군요. 깨작 깨작 깨작. 기분이 좋네요. 귀가 쫑긋한 거 보니까 대나무가 마음에 드시나봐요. 많이 먹어. 루이야! 또 딴청 부리고 있구만. 아니요, 거기 심겨져 있는 대나무 관심 보이지 말고 새거 줄게. 일로와. 옳지. 본능적으로 이끌려서 오는구먼. 일로 오세요. <clears throat> 옳지. 자, 오, 루이야, 이제 다시 나가는 거예요? 준비됐나요?
아니, 밖에 나가봐요. 밖에 맛있는 거 해 준비해놨슈. 옳지. 아이고, 그 사이에 후이가 일어났네요. 루이 부사료를 당근, 워터, 사과를 저 바깥쪽에다 줬는데 후이가 발견하기 전에 루이가 갔으면 좋겠는데. 가, 빨리 가서 보고 후이는 따로 챙겨줄게. 과연 난 나의 길을 간다. 가서 먹어. 옳지. 후이를 이쪽으로 좀 유도를 해줘야 돼. 루이가 딱 자리를 잡으면, 사료를 발견하고 자리를 잡으면 후이를 시선을 이쪽으로. 후이! 후이 들어왔다가 맛있는 거 먹고 나가자. 후이도 들어왔다 나가는 연습해야죠. 후이야, 후이바오. 옳지. 아이, 시간이 좀 걸리겠군요. 우리 후이도 잘 왔어, 잘 왔어. 맛있는 워동. 짭짭짭짭. 이제 밖에 나가서 이 맛있는 당근 먹어요. 앞에다 내줄게요. 여기다? 그러면 바로 나와서 맛있는 기억을 뱃속에 채우겠죠? 그 당근 있지, 맛있는 당근. 아, 또 빠짐없이 뱃속에 저장하고 나가시려고. 밖에 있어. 밖에 와서 해줬어. 그렇지. 아이고, 잘했다. 이렇게 나갔다 들어오는 훈련도 성공. 아, 잘 나갔습니다. 이제 후, 루이 옆으로 가서 자리를 잡고 대나무를 맛있게 먹을 것 같네요. 당근이 없지? 네가 지나쳤어. 여기다 줬는데. 이 후이바오야. 후이바오! 후이바오! 풀장을 잘 이용하네요, 우리 후이가. 쉬어? 아이, 야생에서 물웅덩이에서 물 먹는 panda를 봤네. 어, 루이야 이리와. 체중을 재봅시다. 뚱땅뚱땅뚱땅. 익숙한 케이지. 후이야, 거기 좋아? 맘에 들어? 루이 이리 와봐. 수의사 선생님들과 함께 연습해야 됩니다. 일로 오십시오. 자세를 잘 잡아주셔야 합니다. 편하게 앉아봐. 아, 하세요. 옳지. 아이고, 잘하네. 꾹꾹꾹꾹. 아이, 팔에 힘을 하나도 안 주고 있네. 말랑말랑해. 운동을 안 해서 근육이 없는 건가? 아. 아이, 아이고, 정상. 으쌰, 으쌰. 아이야, 아우, 좋아요. 아우, 좋아요. 일어나주세요. 옳지. 아우, 잘했어. 이제 앉아봐. 으쌰. 뭐라고? 옳지. 그렇지. 아우, 잘했어. 오늘은 여기까지. 후이야, 이리 와. 우리 후이도 연습해야지. 손 쭉. 옳지. 쭉쭉. 아, 아, 크게 벌려요. 아, 벌려요. 입을 크게. 아, <laughs> 손 쓰지 마시고. 자, 옳지. 어허. 다시 후딱딱이로 섞어줘. <laughs> 알았어. 섞어서 줄게, 당근이. 아, 엇.
잘하네 우리 후이도. 됐다 됐다. 연습 많이 하자. 후이는 오늘 여기까지. 체중 한번 재볼게. 후이바오, 후이야 이리 와봐. 옳지 왔네 우리 후이. 우리 한번 재봐야지 우리 후이도. 후이바오 체중 체중. 옳지. 어이 좋았어. 됐어. 자, 오늘은 우리 루이바오 후이바오가 야외 방사장으로 나가는 길을 적응하는 시간을 갖는 일 일차입니다. 루이야 후이야, 저 아래까지 구경 가자. 이게 실외 방사장으로 나가는 길이야. 이제 매일 아침마다 이렇게 나오는 연습할 거예요. 그러면 나중에 이제 또 요 문이 열리면 아주 신비한 세상이 펼쳐진다오. 아이고 잘했어. 잘 왔으니까 또 맛있는 달콤한 기억을 심어드릴게. 아유 후이가 앞장섰네 오늘은. 루이도 얼른 와요. 여기서 달콤한 기억을 채우고 들어갑시다. 매일매일 채워드릴게. 여기 이제 역시 꼼꼼하게 체크체크 하면서 오늘 루이바오네 한달음에 달려왔고, 후이는 루이 오셨어. 루이 오셨어. 아유 잘했어. 잘 왔어 잘 왔어. 자, 달콤한 기억을 채워요. 오늘은 길지 않아도 돼요. 서두르지 않을 거예요. 다시 들어갑니다. 얼른 와요. 갑시다. 아우 잘하네. 자, 이제 실내 방사장으로 가서 맛있는 거 먹으러 가자. 아유 씩씩해라. 아유 대견해. 잘한다. 아우 잘했다. 우리 후이 씩씩하겠네. 아주 잘했어요. 맛있는 거 먹으러 더 봐야겠어? 꼼꼼하게. 루이야, 루이가 또 먼저 준비하고 있구나. 후이도 나가볼까요? 그리고 오늘은 이쪽 문이 열리네. 신기한 세상이 또 열렸다. 오, 잘 나가는데. 숑. 루이야, 후이야, 일로 와. 이제 실내 방사장으로 나가봅시다. 어이, 후이 왔어. 후이 얼른 와. 옳지 옳지. 어이 와. 아직, 아직 더 볼 게 더 있어. 더 봐. 그럼 천천히 보고 와. 루이야, 후이야, 맛있는 거 줄게요. 옳지. 아우 잘 갔다 왔다. 그치? 구경 잘했네. 내일 또 탐험 떠나요. 신기한 세상이 또 펼쳐졌네. 아직 많이 남았어. 아직 안 끝났어요. 마지막 하이라이트 실외방사장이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조금씩 조금씩 천천히 전진하는 우리 루이바오 후이바오를 많이 응원해 주십시오. 대견하게 잘하고 있습니다. 아유 잘했다. 루이바오! 후이바오! 왔구나 후이야. 맛있는 거 먹자. 들어와. 루이바오 어디 갔노?
야, 왜 그냥 가는 거요? 어허, 그거 드시면 됩니까? 안 됩니까? 자급자족. 어디 가서 굶진 않, 않, 않겠는데? 들어와, 얼른. 들어와, 빨리. 들어왔다가. 좋아요. 얼른 들어왔다 가세요. 그래, 내가 원하는 위치가 그 위치야. 너의 왼쪽을 고개를 돌려서 보면 맛있는 워터와 당근이 있을 것이다. 그래, 거기. <laughs> 딱 입에 물고 등에 기대도 되는데, 아이고. 그렇게 앉는 게 더 편해. 이렇게 하고 맛있게 드세요. 어딜 또 쫄래쫄래 바쁘게 가냐. 둔실둔실 후이바오. 아유, 끝까지 한 바퀴 둘러보는 거야? 넌 안에서 다 먹었어. 거기 부살이 없어. 바로 대나무 먹으면 돼요. 음, 후이가 저기서 대나무 먹는 걸 좋아하는 것 같아. 대나무를 저기다가 더 갖다 줘야겠구나. 아, 또 동굴 확인하냐? <laughs> 안 돼. 동굴은 너무 은밀해. 이제 아기가 아니니까 동굴에서 나와서 생활해야 해야 해요. 해야 해요. 또 내려가. 야. 반대편으로 들어오는 <laughs> 실내지. 이렇게도 들어올 수 있지요. 어, 신기하다. 아직 내가 알아야 될 게 많구나. 그치? 기다려요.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나갔다 올 거야? 나갔다 와도 되고. 원래 네가 알고 있던 방인데 이렇게도 들어올 수 있어요. 아, 루이바오가 음수대를 <laughs> 끌어안고 자고 있네요. 마치 이거 내 거 하는 것 같은데요. 야, 이런 잠을 자는 그런 이곳에서의 수면 모습도 새로워서 많은 분들이 좋아하실 것 같습니다. 바닥이 차갑고 시원해. 마음에 들어. 그랬으면 좋겠네. 귀여운 루이바오, 후이바오 만나러 세컨하우스로 오세요. 내일 우리 루이바오, 후이바오가 또 실외방사장 적응 훈련을 하게 될 텐데 저기서 나와서 이렇게 탐색을 하겠네요. 어쩌면 이 위에 올라와서 저처럼 걸터 앉아서 좋은 자리로 이곳을 선택할지도요. 잘 적응했으면 좋겠습니다. 후이야, 야외 산책 가자. 나들이 가자, 나들이. 일어나세요. 루이야. 아이쿠, 오늘은 침상에서 주무셨네. 루이는 이제 내 집 됐네, 내 집 됐어. 잘했다. 저 문 벌써 열렸네. 얼른 가자.
야외 산책 가자. 뚱땅 뚱땅. 우리 쌍둥바오 성장일기. 뚱땅 뚱땅. 함께 쓰는 성장일기. 야, 이제 야외만 적응하면 돼. 얘들아, 어우, 잘하는데 너네? 적응력이 완전 짱입니다요. 갑시다. 문이 열립니다. 얘들아, 옳지. 얼른 가보자. 아, 익숙한 목소리. 가봅시다. 후이도, 후이도 가봐요. 아, 시간이 필요해요. 기다려줄게요. 우리 루이바 후이바오가 실외방사장을 적응하고 있습니다. 야생에서 만난 것 같은데요. 안개가 정확하게 보이는. 아, 후이 잘 먹네. <laughs> 우리 후이는 야외방사장이 오늘은 한 발 내딛는 게 조금 고민이 많았는데 나오자마자 자신감 넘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루이는 바쁘고요. 여기저기 <laughs> 꼼꼼히 확인하느라고 루이는 바빠요. 아유, 이뻐라. 이 녀석들 아주 잘해주고 있네요. 아, 거기 나란히 앉을 거야? <laughs> 아유, 귀여라. 안 찍을 수가 없네. 아유, 루이는 바쁘네요. 여기저기 그냥 꼼꼼하게 확인하느라고. 후이는 일단 배를 먼저 채우기로 했나봐요. 으쌰, 으쌰, 영차, 영차. 바빠, 바빠. 여기저기, 여기저기. 으이씨야, 여기도 일어나 봐야 되고. <laughs> 어쩜 이렇게 닮았는데 성격이 또 이렇게 다른지 보는 맛이 있네요. 와, 이 이른 아침에 새로운 장소에서 이 공기와 소리와 냄새, 대나무 맛 다 새롭지? 응? 일단 배를 채우면서 후이는 머리로 생각하고 있는 것 같고요. 적극적으로 몸을 쓰면서 꼼꼼하게 확인하고 탐색을 하고 있습니다. 어, 오늘은 루이가 아주 바쁘네, 바빠. 어, 바빠. 응. 여기 대나무도 있어. 응? 저 쉘터에도 있고. 탐색 끝나면 뱃속을 채워주세요. 응? 내 말 듣고 있었던 거야? 옳지, 옳지. 아유, 잘하네. 루이도 많이 먹자. 많이 먹고 채우고 다시 들어가 봅시다. 아이고, 잘 먹네. 많이 채우고 이제 들어가자.
루이야, 후이야, 들어가자. 내일 다시 나오자. 얼른 오세요. 루이야, 후이야, 얼른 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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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루이야, 후이야, 여기야, 여기, 여기. <laughs> 얼른 오세요. 뚱땅, 뚱땅. 뚱땅, 뚱땅. 해주십시오. 옳지. 아이고, 잘하네. 좋아, 좋아. 쇽쇽 들어가 주세요. 엉덩이를 쇽쇽 뒤밀어 주세요. 일로와, 일로와. 후이도, 응, 루이 먹고. 옳지. 아이, 좋아. 얼마나 좋아. 나갔다 오니까 얼마나 좋아. 아이고, 잘했어. 우리 내일도 아주 상쾌한 나들이 하자. 얼른 와. 가자. 후이도 따라와요. 후이 학생 쫓아오세요. 뚱땅 뚱땅. 하나 둘 하나 둘. 일로와, 후이야. 아이고, 여기서 좀 기다려주자. 그렇지. 후이야, 뭐하니? 우리 이제 데리러 가자. 후이, 이쪽으로 오세요. 얼른 오세요. 어, 다시 보였어. 우리 너 데리러 왔어. 자, 하나 먹고 가봅시다. 그렇지. 여기 오세요, 일로. 그렇지. 가자. 자, 이렇게 오늘 야외 나들이 끝. 내일 다시 이어집니다.